자, 덱 보여드릴게요. 뭐 보여달라 그랬죠? 슈퍼 랜덤 법사요? 예, 슈퍼 랜덤 법사는 이렇게 좋은 덱입니다. 마나지룡, 변신수 제루스 이렇게 쭉쭉쭉쭉. 파멸의 예언자 이런 거 없었는데, 예, 이제 넣었어요. 이렇게 기가 막히죠? 주의가 3마나죠? 예. 근데 랜덤 법사를 할 때는 착한 일을 많이 해야 됩니다. 그냥 대놓고 랜덤이네, 어씨 왜 안 나와 씨발 씨발 하면 안 돼요. 안 나, 잘 안 되면 뭐 그럴 수도 있지. 잘 되면 역시 이렇게 하면 됩니다. 자, 흑마요? 자, 흑마법사. 어? 흑마법사. 네. 아, 잘 봤어요? 재밌죠? 흑마법사. 네. 손놈이요? 손놈. 알겠으면 됩니다. 됐죠? 손님 전사 한번 해볼까요, 그럼? 아, 방송 잘.